안녕하십니까. 믿고 보고 재미를 보는 짱짱군입니다. 이번에는 포항 도구해수욕장 앞에 있는 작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항 시내가 이렇게 있습니다. 포항 시내에서 이게 아, 다 넓다 넓어. 포항 시내가 이만한데 포항 제철이 이만해. 포스코입니다. 포스코, 그죠? 포항에서 예, 포스코 담을 지나가지고 쭉 들어가면 구룡포 쪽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중간에 도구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아파트는 여기다 표시해 놨습니다. 구룡포로 들어가는 길에 요렇게 뭐가 요렇게 요렇게 뭐 좀 모양새가 이상한 게 있다, 그죠? 요거 포항에서 블루밸리 산업단지라 그래가지고 예, 산업단지를 갖다가 조성했는데 사실은 몇 년 동안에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예, 입주를 거의 안 했었는데 포항의 대표적인 전지회사 있죠. 자동차 전지회사, 뭐 자동차 전지공장, 예, 그 배터리 만드는 회사 에코프로라고 유명한 회사가 있습니다. 그게 뭐 중소기업에서 대기업으로 상향됐죠. 예, 주식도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 에코프로가 이 블루밸리 산업단지에 뭐 일 조인가 이 조를 또 투자한답니다. 여기에 뭐 여러 가지 전기업체, 엘지케미칼이라든가 그런 회사가 지금 많이 난립해서 공사를 짓고 있습니다. 지금 활성화가 많이 됐습니다. 근데 이 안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면 요 안에 주택단지도 조금 있긴 있지만은 예, 그게 수용이 다 안 되거든요. 그때 여기서 가까이 나오면 구룡포 쪽으로 나가든지 이 바닷가 쪽으로 나와갖고는 집이 없습니다. 예, 집 없어요. 예, 구룡포 쪽으로 나가든지 안 그러면 포항 쪽으로 나와야 되는데 포항 쪽으로 나오다 보면 지도상에서 봐도 요렇게 나오면 여기가 제일 가깝게 걸리죠. 그죠? 여기서 출퇴근 거리가 얼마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구가 근간에 집값도 약간 올라갔습니다. 초창기에 도구 아파트 사신 분들은 제가 좀 헐게 많이 올려드렸는데 많이 땡 잡았습니다. 땡 잡았어. 구매하시면 세를 놓으셔도 되고 안 그러면 요 근간에 지금 아시는 분이 요 도구의 아파트를 갖다가 두 채를 사가지고 예, 민박을 하는데 상당히 짭짤하답니다. 요 바로 앞에가 도구 해수욕장이거든. 요새는 해수욕장이 겨울이다 여름이다를 별로 안 따집니다. 겨울 바닷가도 좋아하기 때문에 겨울에도 많이 오고 민박이라 그래가지고 하루 자고 가고 뭐 그런 줄 아는데 그거는 사실 아닙니다. 일주일 살기, 보름 살기, 한 달 살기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제주도 가고 사니 어디 바닷가에 가서 사니 예, 그런 분들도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 일주일씩 한 달씩 이렇게 들어오는데 짭짤하게 돈을 받습니다. 보통 오늘 소개하는 집 같으면 한 달 살면 한 칠팔십만 원은 좋게 받습니다. 제가 많이 부르는 거 아닙니다. 싸게 불러서 그런 겁니다. 돈 백만 원 가까이 받습니다. 그러면 요런 아파트 보통 월세를 주면 한 삼사십만 원 받겠지만은 한 달에 백만 원 가까이 올라온다니까. 근간에 아시는 분이 한 채를 사가지고 딱 해보니까 괜찮거든. 와 이거네 그러면서 바로 한 채를 또 사셔가지고 두 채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가시는 분은 먼저 가는 거야. 세상을 먼저 알면 간다니까. 우리가 이런 데서 그렇게 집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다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지 않습니까? 그죠? 먼저 배우시는 겁니다.
아이고 그거 뭐 별 재미있겠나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꼴찌는 한 사천, 오천 주고 사가지고 한 달에 적게는 칠, 팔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씩 나오는데 그런 장사가 어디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자, 사실은 도구가 시내가 한 요만큼밖에 없었습니다. 그죠? 예, 그런데 이만큼 엘에이치에서 지금 토지를 닦아놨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이 뒤에 배후 단지가 있기 때문에 엘에이치에서 미리 여기에 닦아놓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요게 포항공항이라고 있습니다. 그죠? 요 포항에서 서울로도 하루에 두 번 가고 제주도도 하루에 두 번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주도 서울 왔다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사신 분이 여기 와가지고 놀고 제주도 놀러가고, 예, 이래도 됩니다. 공항이 옆에 있어갖고 약간 비행기 뜨는 소리는 조금씩 있습니다. 여기 군사공항도 있기 때문에, 예, 군 비행기도 뜨고, 예, 그래서 약간 비행기 소리 납니다. 근데 안에 들어앉아 있으면 별로 사실은 몰라. 길가에 댕기면 약간 좀 시끄러울 때가 있어. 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집은 사가지고 세컨으로 하시든지, 예, 바닷가 바로 앞이니까, 안 그러면 민박 같은 거 눈 떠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민박을 하나만 하면요 재미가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무조건 두 채, 세 채를 갑니다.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다 가더라고요. 보니까 한 채만 하니까 아쉽거든. 자, 오늘 소개할 아파트는 여기 있는데 여기에서 자 바닷가까지 삼백구십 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럼 딱 모래밭에 가는 길입니다. 길도 휘어지지 않습니다. 똑바로 나갔습니다. 그죠? 삼백구십 미터 같으면 저녁 먹고 숨쉬기 몇 번 하고 걸어 나가면 그냥 바다를 보시는 기라. 자, 그럼 세컨으로 사시든지 민박하는 용도로 사시든지, 민박하다 세컨해도 되고 세컨하다 민박해도 되고, 또찐 개찜이란 얘기지. 또찐 개찜. 민박한다고는 남한테만 애들 주는 거 아니잖아요. 민박 손님 없을 때 나도 와가지고 쉬고 가고 일하면 되는 겁니다. 예, 한 동만 있는 작은 아파트는 아닙니다. 예, 동수가 몇 동 있습니다. 제가 한번 비춰봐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가면 바닷가인데 여기 요렇게 두 동, 요 앞에 세 동, 예, 요렇게 몇 동이 있는 겁니다. 일 차, 이 차 요렇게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작은 아파트는 아닙니다. 그러면 팔아달라고 보내온 사진으로 우리 보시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섰습니다. 예, 거실도 그런 대로 있고, 예, 방이 여기 하나 있죠. 예, 보이는 게. 자, 샤시는 신형으로 교체하지는 않았습니다. 예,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방을 비웠기 때문에 누가 하신다 그러면 바로 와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문 같은 게 옛날 색인데 약간 밤색인데, 예, 조금 흰색으로 도색하면 되고, 어, 이쪽에 사신 분들이 예, 샤시 공사를 많이 했거든요. 예, 그래 하시면 됩니다. 예. 어디에서 몇 천만 원짜리 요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바닷가에 얼마든지 와갖고, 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이 세 칸입니다. 인자금방 한 칸, 요 좀 큰 방이고, 예, 요쪽에 옷방 하나 쓰시고, 여기 침대 놓고 쓰시고, 예, 문틀 같은데 조금 험하다, 그죠? 세월 지나면 밟고 넘어 댕겼기 때문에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그죠? 창호는 그냥 쓰셔도 되고, 안 그러면, 예, 교환하시고.
근데 문틀 같은 거는 될 수 있으면 그냥 써있어. 흰색으로 하시고 흰색 도색하면 됩니다. 이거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이거 하는 게. 예, 요쪽에 또 작은 방이 있네요. 그죠? 예, 중간에 세면장입니다. 세면장은 외려 손을 안 대도 될 것 같네요. 수리했는 것 같다. 예, 깨끗하네요. 보니까. 예, 세면장은 수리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소면장 같은 거 요렇게 수리하려 그래도 돈 좀 드는데, 그죠? 예, 요 작은 방도 하나 있네요. 그죠? 예, 붙박이장도 있고, 창틀 같은 게, 예, 도색하셔도 되고, 안 그러면 샤슈를 교환하셔도 되고, 예, 앞에 사신 분들도, 예, 잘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다시 내놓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잘 꼭 계시더라고 보니까네. <laughs> 예. 자, 싱크대는 내가 보니까 좀 새 거 같다. 아, 위에 돌도 이거고, 싱크대는 이 집이 손을 대는 싱크대입니다. 이게 싱크대가 헌 싱크대가 아닌 것 같습니다. 보니까 싱크대는 그냥 손을 대는 것 같습니다. 예, 누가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뒤에 베란다입니다. 이게 베란다 쪽에는 이렇게 세월 지나면 하얀 페인트 같은 게 이렇게 좀 벗겨지는 수가 있거든요. 이 집은 그래도 되게 험한 편은 아닙니다. 이게 보십시오. 이런데 조금 벗겨져 있지 않습니까? 그지? 이거 철물점에 가면, 안 그러면 다이소 가면 납작한 칼이 있거든요. 예, 납작한 칼이 있는데 그걸로 갖다 슥슥슥슥 끌고, 예, 페인트 칠하면 깨끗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앞번에 사신 분들도 다 이렇게 잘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 뒤에 사시는 분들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